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제 같이 영어 문법의 기초를 차근차근 공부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오늘 배울 내용은 바로 여기 비동사와 인칭대명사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시간은 여기 보이죠? 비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 요거부터 오늘 공부해 볼 겁니다. 자, 우리 비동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비동사의 현재형과 과거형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본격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비동사의 현재형이다 그러면 우리 현재 사건, 지금의 일을 묘사할 때 현재형이라고 하죠. 자, 우리 비동사라고 하는 건 원래 be 플러스 e 더한 거, 요게 기본 원형이에요. 요게 기본 동사 원형인데 사실 문장 속에서는 이렇게 be 자체로 쓰이는 것보다는 is, am, are, 그렇지. 우리 친구들 많이 들어봤던 is, am, are 꼴로 변형돼서 사용됩니다. 자, 그런데 어떨 때 is고 어떨 때 am이고 어떨 때 are인지 꼼꼼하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화면을 보면 우리 뭐가 달라진다? 네, 앞에 주어에 따라서 우리 주어가 I, you 혹은 he, she, it 합쳐서 같은 덩어리, 그 다음 아래쪽에 we, you, they 합쳐서 한 덩어리, 이렇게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비동사의 종류가 달라지더라. 자, 비동사에 우리 무슨 형 배우고 있다? 현재형 한번 종류 볼게요. 자, 우리 주어가 I일 때 나는 뭐뭐이다 할 때 우리 동사 못 쓴다. 그렇지. 우리 많이 공부했던 am이라는 단어가 바로 I에 필요한 현재형 비동사일 거고요. 얘가 I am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 바쁠 때는 축약형으로 어떻게 쓰기도 한다? 우리 친구들 여기 보이죠? 축약형 I'm 이라고 보통은 많이 쓰도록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주어가 you일 때는 어떨까? 네, you are. 그렇죠. You are. 너는 뭐뭐이다 할 때 우리 동사의 비동사는 are 형태로 바뀌게 돼요. 비동사인 건 똑같은데 겉모습만 바뀝니다. 그래서 you are beautiful, you are smart 이런 식으로 너일 때는 are 반드시 기억해 두기. 얘도 축약형이 있습니다. 어떻게? 네, 여기 보면 you are 위에 점 하나 찍어주고 you are 이렇게 빠른 발음이 가능하게 축약형 많이 쓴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칸에 있는 거는요. He, she, it 요 세 가지가 묶여 있는데 이 세 가지는 공통점이 뭐지? 그녀, 그 남자, 그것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흔히 3인칭이라고 부르는 것들인데 3인칭이 뭐예요, 선생님? 우리 사실 나는 나, 당사자이기 때문에 1인칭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알겠다. 너는 몇 인칭일 것 같아? 그렇죠. 너는 2인칭입니다.
아, 그러면 1인칭인 나, 2인칭인 너를 뺀 나머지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3인칭이라고 합니다. 그럼 사실은 여기에 he, she, it 적혀 있지만 3인칭은 이게 다가 아니겠죠? 저기 지나가는 Jane, 저기 지나가는 Steve 전부 다 3인칭입니다. 자, 3인칭 한 명, 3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는요, 우리 be동사의 종류가 is로 쓰인다는 것. 자, 그러면 be동사 종류 3개 다 나왔네. M, R, E, 현재형 3개 다 확인해 봤는데 아직 확인하지 않은 칸이 아래 남아있죠. 이건 뭐냐면 네, 우리, 너희들, 그들 해가지고 우리 이 셋의 공통점은 뭘까? 그렇죠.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을 지칭할 때 이런 건 우리가 뭐라 불러? 복수라고 하는 것들을 지칭할 때는 주어가 1인칭이건 2인칭이건 상관없이요. 우리 전부 다 공통으로 뭘 쓰게 되어 있다? Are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I는 am, you는 are, 3인칭인 she, he, it은 is, 복수인 we, you, they는 뭐다? Are. 이렇게 주어에 따라 be동사의 현재형이 달라지더라. 축약형 알아봐야죠. 축약형. 우리 아까 축약형 여기 his, she's, its 요거 빼먹었네요. 요렇게 정리해 보고요. 자, 복수형의 축약형은 we are, you are, they are 요렇게 점 찍고 단어 하나 줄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기본형의 문제들 이제 복습해서 연습 한번 해볼까요? 주어가 나네요. I가 있으면 be동사 누구라고 했습니까? Am. I am a middle school student. 나는 중학교 학생입니다. 자, be동사의 뜻 무엇 무엇이다 라고 정리해 두고요. 두 번째 문장. You, 아, 주어가 you면 뭐였더라? 네, are. You are a good dancer. 당신은 훌륭한 댄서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뭐뭐이다 해주면 되겠고요. 세 번째, we, 아, 여러 명일 때는 무조건 뭐였어? Are. We are all very happy. 우리는 전부 다 행복하다. 이렇게 해서 뭐뭐이다 라고 마찬가지로 be동사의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be동사의 현재형 계속해서 알아보면요. be동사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해 볼 건데 의미는 바꿔 말하면 뜻이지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긴데요. 선생님이랑 방금 앞에서 본 세 개의 문장 해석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죠? 첫 번째, 뭐뭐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었고요. 또 우리 친구들 아는 뜻 있는 사람.
아래쪽 살짝 보면 뜻 나와 있는데 어디 어디에 있다, 무엇 무엇이 있다 이런 뜻 있고요. 요거 말고 마지막 뜻 하나 더 있는데 요건 조금 어려운 뜻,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것까지 같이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비동사의 뜻은 사실 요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책의 예문 볼까? Kate is a big fan of the singer. 케이트는 그 가수의 엄청난 팬이다. 이렇게요. 케이트는 3인칭 단수, 나 아니고 너 아니기 때문에 3인칭이고 한 사람 단수요. 그래서 케이트는 이다, is 잘 적었고요. The book is on the desk. 그 책도 나 아니고 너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3인칭 단수형이라서 우리 동사 is 잘 맞게 썼습니다. 그래서 그 책은 is on the desk. 오, 요거 해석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자, 그 책이 어디에? 네, on the desk. 그러면 책상 위에 이다야, 있다야. 아, 그렇죠. 있다라고 해석해주면 되겠고요. 세 번째 문장. He is very tired now. 우리 친구들 요 단어 tired 무슨 뜻? 네, 피곤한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합쳐볼까? 그는 아주 피곤하다. 뭐뭐 하다. 여기서 뭐뭐 하다는 사실 뭐뭐 이다와 거의 같은 계열로 볼 수 있겠고요. 선생님, 마지막 뜻 되다의 예문이 없네요. 선생님, 빨리 한 개 적어볼까? 나는 I want 되고 싶어요. To be 요렇게 I want to be a teacher. 자, 요런 문장 속에서 비동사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 이번에는 be 모습 그대로 들어가 있네. 나는 선생님이 되기를, 이때가 되다예요. 되기를 원한다. 요렇게요. 요런 예문도 있으니까 우리 참고로 한 개 더 적어둘게요. 자, 오케이. 자, 이제는 비동사의 현재형은 다 마무리됐고 얘가 과거형일 때는 모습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형이 뭐더라? 과거, 과거, 지난 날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럼 과거 모습일 때는 어떤 형태인지 화면 통해서 또 볼게요. 우리 아까 봤던 것처럼 또 주어에 따라서 표를 나눠 놨네요. 자, 주어가 나일 때 현재형이 뭐였더라? 그치, I am이었죠? I am이었죠? 근데 얘가 과거형으로 바뀌면 어떻게 모습이 바뀐다? 짠! 여기 was로 바뀝니다. 완전 다른 모습 바뀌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미리 공부해 놓지 않으면 어? 얘네가 같은 애였어? 알아보기 힘듭니다. 다시 볼까요? 자, 주어가 I라는 건 똑같은데 현재일 때는 분명히 am이었거든요. 그런데 과거형이면 이거 완전 다른 was로 바뀌더라. 네, 두 번째도 궁금하죠?
주어가 you예요. 주어가 you면 you 현재형 뭐였더라? Are, you are 였던 것이 짠, 과거로 바뀌면요. Were 또 완전 다른 모습을 갖게 되더라. 마지막 볼게요. He, she, it. 우리 친구들 요런 거 우리가 3인칭 단수라고 했던 거 기억나죠? 3인칭 단수일 때 비동사 현재형은 누구였고요? Is였고요. 과거형은 그럼 뭐로 바뀔까? 어? Was네요? 잠깐만 우리 친구들. 선생님, 그러면 am하고 is의 과거형이 지금 같은 건가요? 네. 그래서 우리가 현재형일 때는 하나, 둘, 세 개의 종류였던 비동사가요. 과거가 되면 몇 개로 바뀐다? 어? 하나, 둘, 또 똑같은 1번이니까 두 가지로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기억해야 할 건 뭐다? Was와 were 이 두 가지가 is, am, are 세 개의 과거형을 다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거. 자, 우리 마지막 칸에 있던 복수도 기억나죠? 복수, we, you, they 이런 것들은 우리 비동사 현재형 항상 무슨 모습이었다? Are 였었죠. 여러 개면 무조건 are 였었습니다. 그런데 얘네가 과거가 되면 어떻게 바뀌어? 네, 아까 우리 are 과거형 봤었죠? 그것처럼 여기도 이렇게 were 마찬가지로 2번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형이었던 건 is, am, are, 과거형은 was, were 이렇게 두 가지로 바뀌게 되는데 is의 짝꿍은 was, am의 짝꿍은 was, 그리고 누구의 짝꿍은 are의 짝꿍은 were 이렇게 대칭 구조를 연결시킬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예문 한번 볼까요? I was. 자, 우리 원래 현재형이었다면 am이었을 텐데 여기 last year, 작년이라는 말이 있네요. 작년이라는 말은 과거잖아. 과거기 때문에 우리 am 대신에 was 잘 썼습니다. 나는 작년에 13살이었다. 이렇게. 나는 작년에 13살이었다. 자, 두 번째. You were. 아, 요거 원래 현재형은 뭐였게? 네, are 이었겠죠. Are 이었겠죠. 너는 운이 참 좋았다. 언제요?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도 이미 지나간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도 과거로 우리가 표현을 해줍니다. 너는 오늘 아침 운이 참 좋았어.
세 번째요. He was. 빨리 우리 친구들 얘 현재형은 원래 뭐였더라? 아, is였죠. 원래 is였지만 여기 보세요. Yesterday, 어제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아, 과거형으로 was로 바꿨구나. 이렇게. 네 번째 문장. They were. 마찬가지로요. 현재형은 누구였다? 빨리 are. 이렇게. They were very interesting. 그것들은 아주 요 단어 기억 공부해 놓을까? Interesting이라 그러면 흥미로운 이란 뜻이에요. 아, 그것들은 매우 흥미로웠어. 지금 말고 지난 일 묘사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과거형 연습 한번 해봤으니까 조금 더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자, 비동사가 활용된 부분이 무조건 he is, she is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꼭 공부해 둬야 할 비동사가 활용된 바로 요 구문. 여기 보입니까? There로 시작하는 요 구문이 정말 정말 중요한 비동사의 활용 덩어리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요거 혹시 뜻 아는 사람 한번 미리 생각해 볼까? There is, there are 이러면 우리 해석 어떻게 될까? 바로 여기 있죠. There is, there are 이럴 때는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무엇 무엇이 있다. 선생님 그러면 there 이라는 게 거기에 라는 뜻 아닌가요? 아, 여기서는 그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there는 뜻이 없습니다. 뜻이 없어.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거기에 있다 이렇게 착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그거 아니고요. 그냥 있다라는 뜻만 갖고 있는 덩어리. 선생님 그러면 어떨 때 is를 쓰고 어떨 때 are 쓰는 거예요? 라고 묻는다면 어디에 맞추는 걸까? 아, 그렇죠. 여기 뒤에 물결 표시 요 자리에 무엇이 있는지 올 거잖아. 그 무엇이 올 건지에 대한 숫자가 단수면 하나면 is로 가고요. 여러 개면 복수면 뭐로 간다? Are 이쪽으로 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연습해 볼까? There is 단수명사, 단수명사 한 개라는 뜻입니다. 혹은 한 명이란 뜻입니다. 자, 현재형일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is겠고요. 과거형일 때는 was로 우리 미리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명사가 있다. 뒤에 있는 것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 자, 그러면 복수명사가 있다면요. 복수라고 하면 두 개부터 두 명부터 해당하는 건데요. 요런 말들이 뒤에 복수형이 오게 되면 동사가 is였던 게 are, was였던 게 were 이렇게 복수형 비동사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장들 연습 한번 해볼게요.
There is a is네요. A book 한 개 있는 거 보이죠? There is a book. 책이 한 권 있다. 이렇게 책이 한 권 있다. On the desk. 책상 위에 책이 한 권 있다. There 해석하지 않습니다. There are, 왜 are 쓰였을까? 누구 때문에 is 안 쓰고 are 썼을까요? 아, 뒤에 많은 축제들이라고 있네요. 그럼 요거는 여러 개니까 거기 비동사도 is 쓰면 틀려요. Are 말맞게 잘 썼습니다. There는 해석하지 않기. 여름에는 많은 축제들이 있습니다. 자, there was a cat on the tree branch. On the tree branch라 그러면 나뭇가지겠고 나뭇가지 위에 고양이 한 마리가 있다야 있었다야. 그렇죠. was는 있었다. 과거형으로 해석 잘 했고요. 한 마리일 때 is를 쓰고 싶은데 과거형 쓰려면 was로 쓰는 거였죠. 마지막 문장. There were flowers in the vase. Vase는 꽃병. 그래서 꽃병 안에 꽃, 하나입니까? 여러 개입니까? 여러 개요. 꽃병 안에 꽃들이 여러 개 있었다. 과거형으로 잘 적어줬죠? 마찬가지 there 해석한 친구 없죠? There는 뜻이 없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공부했던 비동사, 비동사의 현재형, 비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there is, there are 구문까지 공부해 봤으니 내가 얼만큼 이해했지? 한번 확인해보는 문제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책 먼저 풀어보고 그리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맞춰볼게요. 첫 번째, 1번입니다. I, 내가 주어일 때 누구였더라? I, 그렇죠. I am 14 years old. 나는 14살이다 해석이고요. 우리 요거 합치면 뭐가 됐더라? 그쵸? I am 이렇게 I am으로도 바꿀 수 있었습니다. 2번이요. She is my cousin. 음? 선생님, 이거 문제 좀 이상한 거 아닌가요? 답이 두 개 다 되는 것 같은데요. 잘했어요. 답이 둘 다 되는 거죠. 선생님, 요걸로 체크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she's, she is 이렇게. 자, 요거 she is를 축약한 게 she's 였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답 괜찮습니다. 잘했습니다. 3번이요. They. 선생님, they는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선생님, 이제 복수라는 말 써도 괜찮겠죠? 복수일 때는 무조건 비동사가 뭐가 되더라? 네, are 맞게 골라주고요. 그들은 아주 친한 친구들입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4번에 he. 선생님, he는 그 남자입니다. 그런 걸로 끝나면 안 되고요. 그 남자는 우리가 3인칭 뭐였어? 3인칭 단수였죠. 3인칭 단수의 비동사 현재형이라면 is인데요. 우리 보기는 is가 없어요. 그럼 과거형으로 누가 정답이다? Was 정답 골라주면 되겠죠? 그는 여기서 right은 오른쪽이야. 이런 뜻도 물론 있지만 이때는 올바른, 옳은의 뜻입니다. 그래서 그는 옳았다. 그가 옳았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우리 5번에 there로 시작한다면 거기에 땡 아니었죠? 해석 안 되고 어디 어디에 무엇 무엇이 있다 뜻이었으니까 is 고를지 are 고를지는 누가 결정한다고 했었죠? 아, 열심히 공부 잘했네. 뒤쪽에 three dogs. 여러 마리가 있으면 우리 뭘로 골라줘? 네, are 정답입니다. 6번에요. They. 오, they는 여러 명 복수니깐요. 복수형 비동사의 과거형은 네, were 잘 맞췄습니다. 이번에는 아예 틀린 문장을 우리가 직접 고쳐보는 거예요. 자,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 확인하고 고쳐볼게요. 1번에 he are. 선생님, are는 여러 명일 때 혹은 주어가 you일 때 쓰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he는 너무너무 안 어울리는 상황이죠. 뭐로 바꿔줄까요, 우리 친구들? Is. 그렇죠. Is. He is. 이번에 I 빈칸 I were a member of the club last year. 아, 작년이니까 우리 was, were 과거형 쓴 거는 잘했는데요. 근데 주어가 I잖아. I인 경우에는 과거형 뭐였더라? 우리 친구들 빨리 생각해 보세요. I was였죠. 그쵸? 그래서 was로 고쳐주는 게 정답. 3번. It. 선생님, 읽기도 너무 어색하게 느껴져요. 감이 완전 잡힌 친구들이죠? 자, 우리 am은 주어가 누구일 때 짝꿍이었더라? 네, I일 때 짝꿍이니까 여긴 일단 무조건 틀렸어. 이거 아니에요. 그럼 주어가 it일 땐 누구더라? 그렇죠. Is였고요. 4번에 she and I was once close friends. 요 문제 별표. 아, 요 문제 친구들 헷갈릴 수 있는데 왜요? 선생님, I가 있으니까 I am, I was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지금 주어가 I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랑 같이 있어? She and I니까 이거 몇 명이에요? 두 명이잖아요. 두 명이면 우리 뭐로 봐야 돼요? 복수로 확인해 줬다. 그럼 복수면 우리 현재형일 때는 are, 과거형일 때는 were 이렇게 바꿔야겠죠.
5번에 they, they는 복수입니다. is랑 안 어울렸어요. They are. 6번에 there is many students. Many students. Many students면 여러 명인데 여러 명이 있다는 거는 is가 안 될 텐데요. 정답 뭐로 간다? Are. 이렇게 바꿔줍니다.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면요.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해서 이제 문장을 완성하는 거예요. 우리가 직접 적어보는 거예요. 영어 영작입니다. 영작의 1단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매우 배가 고프다. 자, 우리 괄호 속에 비동사를 활용하라고 돼 있고 주어는 나겠죠. 그러면 우리 주어부터 문장 시작하니까 I 시작 잘했죠? I에 필요한 비동사는 am, I am. 우리 친구들 줄여볼까요? I'm. 이렇게 쓴 거 맞죠? I am, I'm 둘 다 정답입니다. 2번은요. 너는 정말 훌륭한 요리사야. 너는 주어는 you 주어졌고요. you에 필요한 비동사 모습 우리 친구들 같이 떠올려 보면 네, are, you are. 축약 한번 해볼까요? You are. 이렇게 칸이 좁을 땐 축약해서 you are. 이렇게. 3번에 우리 할머니는 올해 60세이시다. 주어가 이미 나와 있어요. My grandmother, 우리 할머니는 요게 주어고요. 그럼 이제 비동사 써야 되는데 요 비동사 요거를 가지고 어떤 모습을 만들어줄까? 할머니, 물론 나와 매우 가깝지만 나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1인칭 아니고요. 너, you 아니니까 2인칭 아니고요. 3인칭 할머니 한 분이시네요. 단수입니다. 3인칭 단수 주어일 때 비동사 네, is 잘 떠올렸어요. 정답 체크하면요. My grandmother is 60 years old. 이렇게 정답 채울 수 있겠죠. 네 번째 영작. 그들은 우리에게 매우 친절했다. 주어는 그들이래요. 그들 어딨어? 여기 있네요. 그들 먼저 적어보고요. 어떻게 들어가야 돼? 그들은 they 친절했다. 그런데 비동사 친절하다가 아니라 친절했다죠. 했다. 친절했다면 우리 지금 현재형이 아니라 무슨 시제 써야 돼요? 과거형. 그러면 주어가 그들이고 주어가 그들이고 주어가 그들일 때 필요한 비동사가 원래는 are일 텐데 과거형이니까 무슨 형 필요해요? Were. 아이, 잘했다. 문장 한번 완성해 볼게요. They were very kind. 이런 식으로.
5번이요. 에이미와 나는 작년에 같은 반이었다. 작년에, 여기 볼까요? 작년에 과거네요. 작년에 과거. 그래서 Amy and I, 에이미랑 나는 주어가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야 돼. 주어가 두 개가 합쳐지면 하나가 아니라 뭐가 된다? 여러 개 복수가 되겠죠. 그래서 Amy and I. 자, 복수에 필요한 비동사는 우리 아까 연습했던 are 일 텐데요. 우리 친구들 여기 과거라는 거 잊지 않았죠? 과거형으로 바꿔주면 뭐가 된다? 네, Amy and I were, were 이렇게. 우리 집 앞에는 다리가 하나 있었다. 아, 이제 마지막 문제 확인해 볼게요. 우리 집 앞에는 다리가 하나 있었다. 우리 원래 뭐뭐가 있다가 뭐였어? 뭐뭐가 있다 하면은 그쵸? there로 시작했던 거 활용할 거 맞죠? 근데 있었다, 있었다 과거 시제로 비동사 바꿀게요. was 혹은 were 필요하겠네요. 다리가 몇 개야? A bridge 하나니까요. 우리 친구들 was 선택해 준 거 맞죠? 문장은 이렇게 완성됩니다. There was a bridge. In front of가 뭐뭐 앞에의 뜻이고요. 우리 집 앞에 다리 하나가 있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첫 시간 비동사가 어떻게 생겼는지 비동사의 현재형, 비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비동사가 활용된 매우 중요한 구문, 뭐뭐가 있다, 뭐뭐가 있었다, there 구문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제 우리 2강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